시비즈 충격, 허카이 도박 의혹 휘말려 전방위 드라마, 흔들리는 커리어. 중국 연예계를 뒤흔든 초대형 스캔들이 터졌다. 연희공략으로 단숨에 국민 남신에 오른 배우 허카이. 이번에는 전혀 다른 이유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 이름 옆에 붙은 충격적인 단어, 바로 도박 의혹. 며칠 전 웨이보와 각종 포털을 뜨겁게 달군 폭로. 허카이가 절친들과 함께 비밀리에 집단 도박을 했다. 이 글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단 몇 시간 만에 핫서치 상위권을 장악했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믿기지 않는다. 그의 이미지와 너무 다르다. 연애 스캔들에 이어 이제는 법적 문제까지? 의혹은 순식간에 증폭되며 불신과 분노를 키워갔다. 사안의 무게는 단순한 사생활 논란을 넘어선다. 한때 호감형 배우로 불리던 허카이, 지금은 하루아침에 사회적 지탄을 받는 인물로 몰릴 위기다. 그가 출연한 차기작, 광고 계약, 그리고 배우로서의 미래 모두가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묻는다. 이번 사태, 단순한 루머일까? 아니면 시비즈 전체의 판도를 바꿀 거대한 폭풍의 시작일까? 모든 것은 한 장의 글에서 시작됐다. 한 블로거가 충격적인 주장을 던졌다. 허카이는 자택에서 절친들과 함께 상습적으로 집단 도박을 벌여왔다. 그 내용은 구체적이었다. 한 판에 수만 위안이 오가고 일 년 동안 계산하면 억 단위 금액에 달한다는 것. 심지어 허카이의 항저우 횡점 별장이 아예 비밀 도박장으로 변했다는 주장까지 나왔다. 네티즌들은 술렁였다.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제 대화 캡처와 이체 내역, 그리고 영상까지 증거라며 공개되었기 때문이다. 이 정도면 그냥 루머는 아니잖아? 정말이라면 법적 처벌은 피할 수 없다. 의혹은 삽시간에 불붙었고 시비즈 전체가 술렁이는 핫 이슈로 번져나갔다. 소문이 단순한 소문으로 끝나지 않은 이유, 바로 증거라 불린 자료들이 공개되었기 때문이다. 웨이보에 올라온 것은 허카이와 지인들의 위챗 대화 캡처. 그 안에는 판돈과 승패를 논하는 듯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수만 위안이 오간 것으로 보이는 이체 내역서, 그리고 누군가 몰래 찍은 듯한 영상까지 퍼져나왔다. 순식간에 네티즌들은 술렁였다. 이 정도면 그냥 유언비어라고 할 수 없지 않나? 증거가 이렇게 많다면 수사에 들어가야 한다. 일부 팬들은 여전히 믿지 않았다. 합성일 수도 있다. 악의적인 편집이다. 그러나 대중의 시선은 차갑게 돌아서고 있었다. 증거라는 단어가 붙는 순간 의혹은 한층 더 무거워졌다. 그리고 허카이는 그 소용돌이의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폭로가 확산되자 허카이의 소속사 환희, 후안유와 변호인단이 즉각 움직였다. 그들의 메시지는 단호했다. 이번 의혹은 완전히 허위 사실이다. 허카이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 소속사는 즉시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허위 정보를 유포한 자들을 상대로 민형사상 조치를 취하겠다는 것이다. 변호인단 역시 경고장을 내밀었다. 허위 게시물은 즉시 삭제해야 하며 더 이상 명예를 침해하는 행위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고. 팬덤은 두 갈래로 나뉘었다. 드디어 공식이 나왔다. 억울함을 풀어야 한다. 하지만 증거가 이렇게 많은데 단순한 해명으로 끝날 수 있나? 공식 입장은 분명했지만 대중의 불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의혹은 이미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며 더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다. 결국 사건은 연예계의 영역을 넘어섰다. 허카이의 이름이 연일 핫서치를 장악하자 경찰까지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다. 저장성 행정공안국은 사건을 접수했다. 현재는 기초조사를 마치고 상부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만약 불법 도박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중국 형법에 따라 최대 십 년형까지 선고될 수 있다. 네티즌들은 술렁였다. 정말 수사가 시작된 거야? 이제 농담이 아니다. 법정으로 갈 수도 있다. 단순한 루머로 치부되던 이야기. 그러나 경찰의 개입 순간 의혹은 단숨에 공식 사건으로 격상되었다. 허카이는 이제 단순히 해명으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 놓였다. 진실이 무엇이든 결과는 법의 손에 달리게 되었다. 스캔들의 불씨는 곧장 그의 커리어로 옮겨붙었다. 제작사들은 잇따라 긴급회의를 열었다. 그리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허카이가 출연 예정이던 신작에서 하차한다는 것이다. 이미 촬영을 마친 작품들도 위험에 처했다. 사극 로맨스 일구춘, 일우춘, 화재 사건을 다룬 수사극 화장추용, 화창추용, 그리고 범죄 스릴러 팔백 미터 범위, 팔백 미범 웨이까지 모두 방영을 앞두고 있었지만 이제는 편집, 연기, 심지어 방영 취소 가능성까지 거론된다. 광고주들의 반응도 차갑다. 이미 몇몇 브랜드는 허카이와의 계약을 재검토하고 있으며 일부는 광고 영상을 비공개 처리했다. 네티즌들은 탄식했다. 한때 차세대 톱스타라 불리던 그였는데 스스로 쌓아올린 커리어가 하루아침에 무너질 줄이야. 연예계 전문가들은 말한다. 지금 상황이 장기화된다면 허카이는 비공식적 봉쇄, 봉샤를 당할 수도 있다. 이제 그의 미래는 불투명하다. 무대도, 드라마도, 광고도 모두 그를 외면하기 시작했다. 사실 허카이를 둘러싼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불과 얼마 전 그의 전 여자친구라 주장하는 별표 별표 허래이사, 술회사, 별표 별표가 폭로글을 올렸다. 그녀의 말은 충격적이었다. 그는 술에 취한 틈을 타 강제로 나를 끌어안았다. 연애 기간 내내 외도와 거짓말을 반복했다. 심지어 말다툼 끝에는 폭력까지 있었다. 이 폭로는 곧바로 파장을 일으켰다. 대중은 분노했고 팬덤은 혼란에 빠졌다. 도박 의혹이 불거지기 전부터 허카이의 이미지는 이미 금이 가고 있었던 것이다. 허레이사는 또 이렇게 말했다. 내가 바란 건 단순한 사과였다. 하지만 그는 끝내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이제 우리 둘 중 한 명은 법정에 서게 될 것이다. 그녀의 한마디는 마치 예언 같았다. 사과 대신 맞닥뜨린 것은 더 거대한 스캔들의 소용돌이였으니까. 여론은 이미 들끓고 있었다. 웨이보, 바이두루, 각종 커뮤니티마다 허카이의 이름이 도배되다시피 했다. 진실이 뭐든 경찰이 직접 조사해야 한다. 우리가 사랑했던 배우의 민낯이 이거라니 믿을 수 없다. 실망과 분노, 그리고 냉소가 뒤섞였다. 팬덤 내부도 균열이 났다. 끝까지 믿겠다는 팬들이 있는가 하면 조용히 탈덕을 선언하는 이들도 늘어갔다. 언론은 연일 보도를 쏟아냈다. 연애 스캔들, 도박 의혹, 법적 공방까지. 허카이는 지금 그 어떤 스타보다도 뜨겁고 위험한 이름이 되어버렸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 사태가 장기화되면 허카이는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이미 광고, 드라마, 방송이 등을 돌리고 있다. 과연 그는 무너진 이미지를 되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시비즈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몰락한 스타로 남게 될까? 미래는 여전히 안개 속이다. 그리고 지금 모두가 숨죽이며 그 결말을 지켜보고 있다. 허카이는 한때 차세대 톱스타라 불렸다. 연희공략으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었고 수많은 작품과 광고에 러브콜을 받았다. 하지만 지금 그는 벼랑 끝에 서 있다. 연애 스캔들, 도박 의혹, 법적 공방, 이 모든 파도가 한꺼번에 몰려왔다. 소속사와 변호인은 허위사실이라 강력히 부인하지만 대중의 시선은 이미 차갑게 돌아서고 있다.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지와 신뢰는 깊은 상처를 입었다. 앞으로의 길은 단 두 가지다. 하나는 무죄를 입증하고 다시 무대에 서는 길. 다른 하나는 봉쇄, 봉샤라는 이름 아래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길. 지금 허카이는 갈림길에 서 있다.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법의 판결, 그리고 대중의 선택이다. 그리고 모두가 묻는다. 허카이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아니면 시비즈의 또 다른 몰락한 전설로 남을까?